저는 십 년 넘게 매년 수학 실전 모의고사를 출판하고 있는 저자입니다. 수학 일 등급 받고 싶으시죠? 이 문제들만 잘 푸시면 됩니다. 이번 유월 평가원 시험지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미적분 기준으로 일 등급 커트라인은 팔십사 점이었지만 수능 표본으로 보정해서 우리의 목표는 팔십팔 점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삼 점짜리니까 가볍게 다 맞춰주셔야 하고요. 구 번과 십 번도 이번 시험지는 삼 점짜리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. 십일 번까지도 마찬가지였고요. 기본적인 문제들이라 뭐 틀리긴 어려울 겁니다. 십이 번부터는 아주 조금 난도가 높아지긴 하는데 시간만 조금 더 걸릴 뿐이지 깊은 생각을 필요로 하지는 않았습니다. 십사 번까지도 가볍게 다 맞춰주시면 되고요. 사실 여기까지도 예전 시험지였으면 한 구 번에서 십일 번 정도의 난도입니다. 하지만 십오 번은 꽤 어렵게 출제되었으므로 일단 패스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 주관식으로 넘어가서 십육 번에서 십구 번까지는 무난한 삼 점이므로 다 맞춰주시고요. 이십 번과 이십일 번은 약간의 에이티피가 필요하긴 하지만 일 등급이 이걸 못 풀면 안 되겠죠. 개정 이후 역대 평가원 이십 번, 이십일 번 중에는 가장 무리였습니다. 그 대신 이십이 번이 상당히 어려우므로 오래 붙잡지 말고 일단 패스하세요. 그 다음 선택 미적분으로 넘어가서 이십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는 쉬운 삼 점이므로 가볍게 다 맞춰주시고요. 이십칠 번은 삼 점치고는 약간 어렵긴 한데 그렇다고 이걸 못 풀진 않을 겁니다. 반면 이십팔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상당히 어려우므로 일단 패스합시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십오, 이십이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 번 이렇게 다섯 문제가 남았고 현재까지 확보한 점수는 팔십 점입니다. 여기서 두 문제를 더 맞춰야 수능 표본으로 일 등급일 텐데요. 남은 다섯 문제가 다 어렵긴 한데 그나마 십오 번과 이십구 번이 해볼만 했습니다. 십오 번은 선택미적분을 열심히 공부한 학생이라면 이 정도 함수 추론은 뭐 이십구 번은 문제풀이를 조금만 시도해보면 이게 어떤 특별한 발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시간을 때려박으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십이, 이십팔, 삼십은 이제 쳐다도 보지 말고 남은 시간 동안 나머지 스물일곱 문제를 꼼꼼하게 검토해주시면 끝입니다. 일 등급 생각보다는 해볼만 하지 않나요? 사실상 십오, 이십구 번만 잘 풀면 되잖아요. 만약 올해 수능에서도 이런 스타일로 나온다면 통합수학 이후 가장 일 등급을 받기 쉬운 시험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왜냐면 그동안은 정반대인 준킬러가 묵직한 스타일이었기에 다들 새로운 스타일이 낯설어서 실력 발휘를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은 이 스타일에 강한 타입인가요? 딱 이 세 가지만 체크해보세요. 첫 번째, 내가 금방 건너뛰어버린 문제가 정말 일 등급 친구들도 못 푸는 문제가 맞다고 확신할 수 있나요? 두 번째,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한참 붙잡고 있다가 시간과 멘탈을 날려버리는 상황을 피할 자신이 있으신가요? 세 번째, 나머지 거저주는 문제에서 절대 실수하지 않는 꼼꼼함이 있으신가요? 내가 킬러 몰빵형 시험지에서 대박날 포텐셜이 있는지 이번에 새로운 시험지를 보면서 한번 연습해봅시다. 숫자는 일부러 조금씩 바꾸어서 답은 구할 수 없으니 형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 시험지도 킬러 몰빵형인데요. 그러나 킬러의 위치는 육 평에서와 다릅니다. 여기서는 일 등급 컷 기준에서 어떤 문제들을 건너뛰면 될까요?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세요. 그 문제들이 바로 보이시나요? 그리고 남은 문제들을 실수 없이 정확히 다 맞힐 자신 있으신가요? 이러한 연습을 더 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저희 히든카이스 시즌 파이브를 구매해보세요. 올해 출시하는 일곱 개의 시즌 각각 컨셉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시즌 파이브는 이번 육 평처럼 킬러 몰빵형 컨셉으로서 총 사 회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시험지들로 킬러 몰빵형 시험에 대한 감을 쌓아보세요.
올해 수능이 이런 스타일로 출제된다면 같은 수학 실력이더라도 남들보다 더 높은 백분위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저희는 육 평 시험지를 보고 나서 이런 킬러 몰빵형 시험지를 급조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평가원이 이렇게 낼 것을 대비해서 매년 연구하고 출시해왔으므로 믿고 푸셔도 좋습니다. 얼마 남지 않은 구월 평가원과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